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 제가 임실로 첫 발을 들일 때 처음 방문했던 곳이 이곳입니다. 우연한 기회에 이곳을 방문했다가 섬진강을 구경을 하기 위해서 여기 계신 분이 강가에 가자고 그래가지고 여기를 왔었는데요. 보를 개방해 놔가지고 물이 많이 흐르고 있지 않습니까? 당시에는 보를 개방하지 않아 가지고 맑은 물이 보 위로 넘쳐 흘러나가던 그 모습이 너무너무 근사했었습니다. 사월 이십일 그 당시에는 벚꽃이 거의 저물어가는 시점이었었는데 그래도 참 근사했었습니다. 하늘도 무척이나 맑고 쾌청했었는데 자, 지금은 장마철이라 자, 하늘이 그렇게 이쁘진 않지만요, 그 당시에는 너무너무 기가 막혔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그 땅이 자, 이 차선 바로 옆에 지금 보이는 땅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그 매물입니다. 지목은 임야입니다만 길하고 붙어 있기 때문에 어, 개발 허가가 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자체 건설과에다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길하고 붙어 있고 너무너무 괜찮은 곳입니다. 자, 지금 촬영하는 이곳에서 면 소재지까지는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고요. 주변에 민가가 없기 때문에 여기 뭐 누군가의 타치를 받을 필요도 없이 굉장히 좋은 공간으로 만들어서 조용히 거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지금 보이는 나무가 좀 적은 부분, 자, 이쪽에 많은 부분, 저 뒤쪽에 큰 나무 있는 부분, 자, 이 나무 앞쪽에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땅 바로 앞에 이 강변 옆으로 산책길도 있습니다. 농로로 사용하고 있지만 산책도 할 수 있는 저런 길이 있습니다. 터를 바라보고 좌측으로 가다 보면은 이렇게 강가 쪽으로 연결되는 길이 있고요. 이 길 우측으로 이렇게 운동하거나 산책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고요. 자, 이쪽 길을 끝까지 가면 자, 우측에 있는 길과 저 끝에서 연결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바퀴를 이렇게 돌면 운동 코스로도 아주 좋죠. 그리고 이 공간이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어서 캠핑하러 오시는 분이 간혹 계십니다. 그리고 저 넓은 부분, 자, 저 넓은 부분에서는 낚시하시는 분들도 제법 옵니다. 자, 주변 설명은 거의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군 신평면입니다. 이 땅의 넓이는 사백이십 평입니다. 그리고 이 땅은 전주에 있는 부동산 하시는 분을 통해서 소개를 받은 땅이기 때문에 부동산을 통해서 정상적으로 거래 계약서를 써야 됩니다. 지목이 임야이고 가격이 삼천오백만 원이고 사백이십 평이기 때문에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팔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요. 단순하게 계산을 하면 임야라는 지목 때문에 약간은 비싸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 거 저도 알고 있지만 이 터가 가지고 있는 입지적인 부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관촌역까지 십 분 걸리고요. 임실읍내까지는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면 넉넉하게 갈 수가 있으며 전주역까지도 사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이 매물에 대해서 주소를 써 드릴 테니까 자, 주소는 더보기에서 확인을 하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